자, 16번 제목 씁니다. 다른 사람의 반응을 이용한 판단이라고 쓰세요. 다른 사람의 반응을 이용한 판단. 자, 이 문제도 마찬가지로 for example을 썼다면 앞문장을 지지하기 위해서 예를 든 거니까 앞문장이 주제문이네요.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노란 색깔 칠하고 가면 되겠죠. 그리고 for example을 읽으면서 그치, 주제를 찾아가야겠죠. 만들어야 됩니다. 자, 봅시다. 뭐 할 때, 우리가 원할 때, 반응하기를 원할 때 정확하게 어디에 반응하냐라는 얘기죠. 어디에 반응하기를 원할 때, 설득력 있는 메시지에 반응하기를 원할 때, 그러니까 어떤 메시지가 나한테 왔단 말이야. 그럼 거기에 정확하게 반응하기를 원해. 그런데, 그러나 가지고 있지 않아요. 동기를 가지고 있지 않아. 내가 왜 굳이 거기에 반응해야 돼? 라는 동기가 없어. 능력도 없어. 그 메시지에 대해서 깊이 생각할 능력도 없어요. 어, 이게 뭐지? 하고 그 메시지를 파악할 수 있는 능력도 없어. 그치? 그럴 때 지름길이 있다. 네가 취할 수 있는 지름길이 있다. 그게 뭐냐? 이거다. 자, 그럴 때 그들은 뭘 하는지만 보면 돼. 이때 그들은 뭐야? 메시지가 왔는데, 어, 이게 뭐지? 동기부여도 없고, 거기에 대해서 생각할 능력도 없고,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거야. 어떤 메시지가 왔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를 때 지름길이 있다. 그들은 뭐 할 수 있다? 이거 하면 된다 이거야. 그치? 그럼 어떤 그런 메시지가 왔을 때 그 사람들이 뭘 하는지만 보면 되겠네요. 딱 보니까 in addition 있으니까 예시를 두 번이나 들어주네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읽고 뭔지 알면 바로 답 쓰고 읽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그러니까 이런, 그러니까 작전이 세워졌다면, 이까지 읽었는데, 가물가물하거나 확신이 없으면 이것까지 읽어야 되는 거고. 자, 봅시다. 만약에, 또 가정법이네. 반대로 얘기하네요. 그치? 만약에 그런 조건 하에서, 가정법 과거네요. 그치? 자, 그런 조건 하에서, 그럼 그런 조건이 뭐야? 첫 문장이죠? 저 사람이 하는 말이 옳은지도 잘 모르겠고, 별 관심도 없고, 잘 모르겠고, 상대방이 하는 말이 뭐 그럴 때, 그런 조건 하에서 당신이 듣는다면, 정치적인 이야기를 듣는다면, 됐죠? 당신이 듣는다면 정치적인 이야기를, 그리고 주어 to 모든 사람들, 당신 주변에 있는 청중들, 당신 주변의 청중에 있는 모든 사람들, 니 빼고 다른 사람들이네요. 반응한다면 열광적으로 그것에 정치적인 연설에 열렬, 열렬히 반응한다면, 그렇다면 당신은 might well, might well, 뭐뭐 하는 것은 당연하다. 아마도 잘 뭐뭐 할 거다 이러지 말고요. might 대신에 may 대신에 might 써도 돼요. 뭐뭐 하는 것은 당연하다야. 근데 우리가 뭐라고 배웠죠? 마인드 매핑 하면서 원래는 이런 건데 그냥 may로 해석하라 그랬죠. 그냥 일지도 모른다. 이렇게 해석하라 그랬어요. 당신은 결론 내릴지도 모른다. that 이하라고. 그 연설은 아, 좋은 연설이구나. 내가 수업을 듣는데, 그치? 태근이는 뭐 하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남들이 와 그래, 와 선생님 강의 죽인다 그러면은 너 태근이가 생각할 때는 아, 강의가 좋은 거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는 얘기야. 그리고 될지도 모른다죠. 자, 여기서 이제 뭐 문법 문제도 아주 좋죠. 당신은 아마도 결론 지을 거예요. 그리고 아마도 될 거예요죠. 아마도 설득 당하게 될 거예요. 그것의 방향에서 항상 direction 앞에는 in을 씁니다. 그러한 방향으로, 그러니까 아, 그 연설이 정치적 연설이 굉장히 좋은 거구나 라는 방향으로 설득이 되어질 거라는 얘기야. 남들이 와 하니까. 자, 아직도 모르겠어요? 그러면 다시 말해서 열거 첨가잖아. the 비교급, the 비교급을 쓰고 있네요. 여기서 likely는 어디로 가야 돼? be동사 다음으로 가니까 be likely to 부정사 뭐뭐 할 가능성이 높다죠. 자, 뭐 하면 뭐 할수록 앞이 원인이고 뒤가 결과야. 컨센서스, 합의 일치, 동의잖아. 그치? 당신이, 자, 그럼 이거 어떻게 읽어야 돼? 당신이 목격한 일치, 합의가, 왜 남들이 다 좋다 그러잖아. 박수치고. 그런 일치가 뭐 사이에서, 구성원들 사이에서 그런 당신이 목격한 일치가 is 생략된 거잖아. 더 많으면 많을수록 다시 말하면 너 빼고 전부 다 만장일치로 와 박수치고 그러면 그럴수록 당신은 뭐 할 가능성이 높아? 그들이 리드를 따라갈 가능성이 높다는 거야. 감 잡았나요? 그들을 따라갈 가능성이 높다. 그러니까 내가 아무리 수업을 잘해도 무슨 말인지 몰라도 태근이가 남들이 좋다 그러니까 와 좋은가 보다 하고 그냥 듣고 있을 수도 있다는 얘기야. 뭐 수업하는 내용 하나도 몰라도 남들이 좋다니까 어 좋은가 보다 하고 따라간단 말이야. 그들이 리드를. 비록 뭐일지라도 even if 네가 처음에는 동의하지 않았지만 그들을 동의하지 않았지만 나중은 따라간다는 얘기예요. 이게 뭐야? Conformity죠. 그쵸? 순응이잖아. 순응주의, conformism이잖아. 그치? 그러면 논리와 독해 이론편 따라가야 돼요. 왜 인간이 순응하는지. 그치? 자, 다음에 이제 아주 중요한 게 나옵니다. 자, 여기서 이거 읽기 전에 하나만 쓸게요. 사람들은, 요거 쓰세요. 주제문. 사람들은, 대부분, prone to. 일부러 prone 쓴 거야. 됐죠? 뭐, likely, apt, inclined 아무거나 써도 돼요. apt 써도 되고, 뭐 할 가능성이 높냐 하면, 할 가능성이 높아요. That which를. 얘는 what으로 바꿨을 수 있다 그랬어. 우리 논리의 한 문장 그대로 쓰는 거야. 뭐 한 대로 그들이 본 것을 they have seen. 그들이 본 것을 하는 경향이 있다는 얘기야. 뭘 봤는데? 다른 사람이 하는 것을 others do. 여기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 가능하니까. 다른 사람이 한 것을 그들이 본 것을, 그치? 다른 사람이 하는 것을 그들이 봤단 말이야. 그 것, what을 하는 경향이 있다고. 외워야 돼, 이거. 논리와 독해에서 그대로 나온 문장 그대로 쓴 거예요. 알았죠? 이게 뭐야? 순응주의잖아. 남들이 하는 대로 따라하는 거. 이건 달달 외우세요. 이렇게 시험 문제가 나올 수 있어요. 뭐 맨날 얘기하는 게 낯이 보니 광기 뭐 이런 거 얘기했잖아. 그치? 요거 써놓고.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여기서 문법 문제도 굉장히 좋습니다. 뭐 일단 답은 나온 것 같고요. 일단 문법 문제로 내가 왜 좋냐 하면은 if가 있기 때문에 여기 heard가 있으니까 might well을 써야 돼. may well 쓰면 안 돼요. 똑같은 뜻이지만 가정법 과거니까 may well이든 might well이든 같은 뜻이야. 그러니까 may well 쓰면 안 되죠. 이때 might well을 써야 된다는 건 문법 하나 잡고 가고요. 이때 become 쓰는 거 문법 잡고 가야 돼. conclude하고 걸리는 거야. was하고 걸리는 게 아니라고. 당신은 that 이하라고 결론 내릴지도 몰라요. 그리고 당신은 될지도 몰라요잖아. 그 스피치가 설득력 있게 된다라고 결론 내리는 게 아니라고. 알았죠? 그러니까 얘도 문법 문제로 나올 수 있고요. 다음에 왜 이걸 풀었냐면 이때 for 때문에 그래. It is 강조 구문이거든? 맨날 이거 강조 구문이잖아. for가 없으면 뒤에 목적어가 없어야 돼. 근데 that 이하가 완전한 문장이잖아. 그럼 부사구 강조해야겠죠. 그래서 for 써야죠. 우리 맨 이런 거 있었잖아. It was this room 이다. That 이하 한 건, 그가 키스한 건, 그녀와 키스한 거는 바로 이 방이다. 맞아요, 틀려요? 뒤가 완전한 문장인데. In 써야죠. 부사구 강조니까. 그래서 이때 for 쓰는 거. 여기 시험 문제에서는 this reason에만 밑줄 긋겠죠. 그치? 그래서 명사를 강조했다면 불완전한 문장인데 완전한 문장이잖아. 그럼 앞에 전치사 써야죠. 부사구 강조로. 자, 이것 때문에 문법 문제도 준비하라는 얘기야. 그래서 뭐, 자, 그래서 바로 이러한 이유 때문이다. 뭐가? Interrogator. Wow. Interrogate라고 써보세요. 이 단어는 시험 문제도 잘 나옵니다. Interrogate. 1번 신문하다야. 신문하다가 뭐야? 야, 너 뭐야? 어제 뭐 했어? 계속 물른 거잖아. 그럼 interrogator 하면은 신문자 하면은 이상하잖아. 그러니까 질문자라고 해도 되겠죠. 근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 2번 별표하세요. 컴퓨터 등에서 정보를 얻다야. 이게 너무나 중요한 단어입니다. Interrogate. 됐죠?
Interrogate. 무조건 외우세요, 이거는. 질문자가 배운 것은, 말하도록 배운 것은 바로 이 이유 때문이다. 질문자가 누구한테? 용의자한테. 다시 말하면은, 야, 너 죽였지? 어제 저기 지우 죽였지? 그러면 안 죽였는데요? 이러잖아. 내가 생각하기에 너 죽인 것 같은데? 안 죽였는데요. 그래. 야, 우리가 생각하기에 너 지우 죽였지? 죽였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묻는다. 내가 생각하기에 그러면 아니잖아. 우리가 하면은 다 그렇게 생각한다는 얘기야. 그럼 따라올 수밖에 없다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경찰행정학과 가면은 이런 거 외우는 거예요. 항상 질문할 때는 우리 별표. 우리는 믿어요. 너가 죄가 있다고. 뭐보다는 나! 됐죠? 나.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형광펜 칠하세요. 글을 못 읽으면 이 새끼 왜 똑같은 말 두 번 썼지 이런다고. 그게 아니에요. 대조인데 내가 아니라 우리라고 얘기하는 이유가 있다 이거야. 뭔가 다수의 의견이잖아. 그런 것 같잖아요. 그럼 따라갈 수밖에 없다고. 그래서 이것도 빈칸으로 참 잘 낼 것 같아요. 무슨 말을 쓰든 상관없죠. 무슨 말을 써도 상관없어. 하나는 we가 나오면 되는 거야. 그치? 하나는. We 있는 거 찾으면 돼요. 이제 이거 딱 하고 나서 빈칸인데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나는 등산하는 걸 좋아한다. 이게 무슨 말이야? 뭐 이러지 마세요. 우리를 찾아야 되는 거야. 우리. 자, 뭐 그래서 정답은 1번이고 observe는 여기서 관찰하다겠죠. 반응들을 관찰해라. 다른 사람의 반응, 그 메시지에 대한 타인의 반응을 보라 이거야. 어떻게 하는지. 그래서 다 공부하고 있으면 몸이 아파도 옆에 앉아서 공부해라. 다 밥 먹고 있으면 배가 터져서 도저히 못 먹을 것 같아도 그냥 쳐먹어라 이거야. 그치? 그래서 밥 먹는 시간이 정해져 있고 그때 밥 먹으라 이거야. 배가 안 불러도 가서 먹어야 되잖아. 나는 안 먹는데 그러다가 꼭, 그치? 희주 같은 애는 5교시 끝나고 막 배고파갖고 막 쓰러지고 그러잖아요. 그러면 안 돼. 난 먹을 때 그냥 먹어야 되는 거야. 음? 자, 그래서 순응주의에 대해서 얘기한 글이었습니다.